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ASL 슬라이드 실린더 오토스위치 부착 위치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실린더에는 튜브를 고정해서 사용하는 T타입과 플레이트를 고정해서 사용하는 P타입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실린더 종류에 따라 스위치 부착 위치가 다르다 보니 고객분들께서 스위치 부착 위치에 대해 많이들 어려워하셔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궁금하시는 것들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T타입의 경우 스위치 레일이 없는 반면에 P타입은 스위치 레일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말은 T타입은 별도의 스위치 레일이 없기 때문에 튜브에 있는 스위치 홈에 맞춰 스위치를 부착하시면 됩니다. P타입의 경우에는 스위치 감지 마그넷이 스위치 레일에 부착된 튜브의 옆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꼭 스위치 레일에 스위치를 부착하셔야 감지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상으로 슬라이드 실린더 오토 스위치 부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